태종태세문단세 예성연중 임명선 광인효현 숙경영 정순원 철고순. 세종 한양에 새 나라 세워 정조 기틀을 다져 왕좌를 지켜 세종 왕권 강화로 나라를 굳히고 세종 훈민정음 세상에 빛났다. 문조 학문이 짧아도 빛나 단조 비운의 소년 왕 눈물로 남아 세종 난을 거쳐 권력 움켜쥐고 조선의 길은 계속 흐른다. 태종태세문단세 예성연중 임명선 광인효현 숙경영 정순원 철고순. 예조 병약해서도 뜻은 깊었고 성종 경국대전 나라의 밥 세워 연산군 폭정의 그림자 끝내 폐위 중종 반정으로 새 시대 열었다. 인조 한문 존중했으나 짧게 끝나 명조 사화 속에 나라 흔들렸다. 선조 임진왜란 백성과 의병 광해군 외교의 균형 그러나 폐위 인조 병자호란 지옥을 겪고 효조 북벌의 꿈을 품었다. 현조 예송원쟁 시대를 흔들고 숙조 황국정치 속 왕권을 세워 홍조 짧은 생애의 안타까움 영조 탐평책으로 백성 다스렸다. 정조 규장각 세워 학문을 빛내 개혁의 왕 조선의 희망. 순조 세도정치 나라를 흔들고 헌조 개혁의 뜻은 미완으로 끝나 철조 다시 세도의 나라가 약해져 고조 대한제국을 선포했으나 외세 흔들림 순조 국권을 잃은 비운의 왕좌 조선의 길은 여기서 멈췄다.